이틀에 걸쳐서 호밀을 심었습니다. 호밀을 심었고, 이 호밀들은 오늘 아침에 첫 손님을 받았습니다. 첫 손님이 누구냐? 까치하고 비둘기가 와서 8마리가 식사 중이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고랑을 파서 고랑 위에다 쭉 질뿌림을 했습니다. 여기서 호밀이 잘 자라서 땅심이 좋아져서 내년에 나무를 심으면 나무가 잘 자랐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는 아쿠아포닉스 설치할 곳인데, 설치하고 나서 한번 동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